안녕하십니까. 이 부시팟 옛날 버전인데 이게 방치가 돼갖고 녹이 육수 많이 쓸었어요. 이거 녹 벗기고 다시 시즈닝 해가지고 쓸 수 있도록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3M 수세미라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마트 같은 데 가시면 많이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. 이걸로 녹난 부분을 일단 한번 밀어주세요. 이렇게. 벌써 녹이 많이 벗겨졌죠. 많이 벗겨졌습니다. 이렇게 녹난 부분들을 전면 다 밀어주세요. 잘 벗겨집니다. 이렇게 되게 잘 벗겨져요. 녹이 거의 다 벗겨졌습니다. 되게 금방 하거든요. 이런 거 다 벗겨졌고, 이제 싱크대로 가서 철수세미 가지고 세제로 한번 세척할 거예요. 지금 철수세미하고 일반 퐁퐁으로 한번 세척 중입니다. 자, 아까 다용도 수세미로 닦은 것만 해도 되게 많이 깨끗해졌죠. 물 세척이 끝난 상태고요. 이제 토치 가지고 열을 한번 줄 겁니다. 열 처리가 한번 됐고요. 이게 원래 구매하셨을 때 색상 가까이 돌아왔죠. 지금 상당히 뜨거운데 여기다가 기름을 바르고 이제 시즈닝 작업을 할 거예요.
시즈닝 작업이 끝이 났고요. 저희 반사돼서 저 서 있는 거 보이시나요? 기름 얇게 도포해서 한 번만 구워주시면은 이렇게 작업이 끝납니다. 녹슨 거 녹 닦고 설거지 한번 하고 기름 발라 구우시고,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부드러운 수세미로 한 번 더 세척할 거예요. 부드러운 수세미로 시즈닝 후에 한 번 더 설거지 중입니다. 물 타고 내려가는 표면이 다르죠, 아까랑. 부시팟 녹슨 거 다시 살렸습니다. 살렸고 이제 계란 후라이 한번 해볼게요. 불 올리고 설거지 끝났으니까 이제 이거 수분 한번 날리고요. 연기 잘 올라올 때 기름 좀 둘러주시고, 아, 또 삼각대 없으니까 되게 불편하네 진짜. 나와 임마. 네, 계란이 상태가 안 좋네요 지금. 좀 있는 거 가지고. 자, 네, 계란을 좀 태웠습니다. 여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